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부자가 되는 채널 코미공티비입니다. 네, 이제 좀 연말이 좀 거의 끝나갑니다. 어, 이십사 년이 또 이제 좀 끝나가는데, 어, 최근에 조금 이제 코인들이 좀 많이 좀 하락을 했죠. 그래서 이제 특히 알트코인들의 하락이 좀 컸는데, 어, 그래서 힘들어 하시는 투자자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고, 어, 내년 전망은 좀 어떻게 될 것인가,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어, 코인 시장으로 보면 삼월에 굉장히 많이 오르고 이제 조금 이제 횡보 하락을 하다가 다시 올라가고 조금 꺾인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이제 삼월 달에 굉장히 많이 올랐고 십일월 달에 올랐고 이제 십이월에 약간의 조정을 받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팔월 달에 이제 좀 저점이 나왔고 약간 요런 느낌이죠. 음. 그래서 어, 지금 저는 이제 어떻게 보고 있냐, 어, 내년에 조금 더 상승을 할 수 있다, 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상승장 안에서도 이제 조정은 좀 나오잖아요. 어, 그래서 그 조정이 이제 조금 진행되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되고, 어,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조정이 한 이 주 정도 왔어요. 이 주 정도 왔는데, 음, 요 조정도 쉽지가 않죠. 아무래도 이제 상승에 좀 취해 있다가 이렇게 또 하락을 하면 마음이 굉장히 힘듭니다. 어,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쨌든 크게 보면 일 년이 굉장한 상승장이었잖아요. 어, 근데 어, 이 상승장 안에서도 이제 돈을 버는 사람도 있고 잃은 사람도 있고 뭐 다양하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 제가 가장 중요한 거는, 어, 투자자에게서 가장 중요한 거는 끈기다. 끈기와 인내심, 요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사실 투자라는 게, 어, 언제나 자기가 이제 생각하는 대로 흘러가지는 않거든요. 웬만하면 보통은 자기가 생각하지 않은 대로 흘러갑니다. 어, 제가 지금 보면은 티에스엘엘이랑 티에스엘티도 이제 굉장히 큰 수익이 났는데, 제가 오늘 이 정도 수익이 날지 솔직히 몰랐습니다. 음, 올해 초에 몰랐고요. 몰랐지만, 어, 계속 꾸준히 좀 존버를 한 거죠. 음. 그래서 저는 지금 보시면은, 어, 코인에 굉장히 좀 비중을 좀 많이 가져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특히 지금 이더유라던가 뭐 코닐이라던가 뭐 비투유라던가 이런 식으로 이제 코인 관련주를 많이 들고 있고, 그리고 이제 바이비트에서도 이제 선물도 하고 있고, 업비트에서 현물도 하고 있고, 뭐 다양하게 좀 포포를 하고 있는데, 어, 그래서 이제 뭐 멤버십 분들에게는 제 전체 포포를 다 알려드렸죠. 음. 근데 저는 지금 코인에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코인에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사람들이 어떤 얘기를 하냐, 아, 지금 코인이 아니라 양자 컴퓨터를 했어야 됐다. 어, 양자 컴퓨터가 지금 굉장히 핫하잖아요. 뭐 리게티라던가 뭐 아이온큐라던가 뭐 요런 것들, 뭐 퀀텀 컴퓨팅 뭐 요런 애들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유행을 하고 있고 수익률도 굉장히 좋습니다. 음, 그래서 아, 이걸 했어야 됐다, 괜히 코인 했다, 어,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어, 그래서 상대적 박탈감이죠. 어, 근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어, 그걸 과연 내가 이걸 투자해서 먹을 수가 있었는가? 저는 쉽지 않다고 봐요. 왜냐면은 그 정도의 확신이 저는 없었고, 양자 컴퓨터를 그렇게 깊게 공부해 본 것도 아니고, 물론 그 전부터 이제 조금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쨌든 간에 제가 먹을 게 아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 살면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계속 이제 어떤 투자를 함에 있어서 모든 것을 다 먹으려고 하는 그런 헛된 욕망? 그런 게 좀 있어요. 어, 그런 것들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소위 이제 불나방을 만드는 거죠. 불나방. 저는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이 불나방이라는 게 과연 좋은 걸까? 어, 그리고, 어, 결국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까? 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전 제가 볼 때, 어, 투자라는 거는 약간의 좀 뚝심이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 그래서 자기가 이제, 저는 그런 비유를 하거든요. 음, 예전부터 했던 비유인데, 뭐 영상 오래 봤던 분들은 아실만한 비유인데, 제가 이제 야구를 한다 쳐요. 음, 야구를 해서 타자인데 이제 공이 와요. 그러면 이 오는 공을 다 이게 방망이로 이제 때릴 필요는 없는 거예요. 이게 다른 공이 오더라도 나한테 오, 내가 정말로 때릴 수 있는 공, 요 공만 딱 몇 번 때리면은 투자자로서는 성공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오는 공을 다 때릴 수 없을 뿐더러 그 공이 다 홈런이 난다는 보장도 없죠. 사실 뭐 안, 홈런이 가는 것도 있겠지만 뭐 안타도 못하는 것도 있을 것이고, 뭐 그냥 삼진아웃 다 나고 끝날 수도 있겠죠. 어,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수많은 공들 중에 어, 몇 개만 초대박이 나면 됩니다. 음, 그래서 저는 그 기회를 잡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 기회를 잡으려면 결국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 기회는 결국에는 기다린 사람에게 오는 것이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어, 공을 다 치려고 한다기보다는 정말 내가 칠 수 있는 공이 뭘까, 이거를 좀 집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전히 지금 알트 불장을 기다리고 있고, 음, 저의 관점은 사실 달라진 게 없습니다. 음, 근데 시장의 관심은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시장의 관심은 이제 뭐 알트코인 불장 오지 않는다, 그런 얘기도 많이 들리고, 뭐 시즌 끝났다, 비트코인 사야 된다, 뭐 코인주 이제 재미없다, 뭐 별의별 얘기가 다 들려요. 어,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저는 좀 어느 정도 노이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내년 초에 굉장히 코인장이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저는 제 뚝심대로 밀고 나가는 것이고, 물론 저희가 틀릴 수 있겠죠. 어, 틀리면은 뭐 저는 뭐 받아들이면 되죠. 어, 투자라는 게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 근데 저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어, 내년 초에 굉장히 불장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그것을 이제 잘 좀 해나가려고 합니다. 어, 그런 관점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대충 뭐 마인드 얘기는 이 정도 하고, 음, 차트를 좀 보면서 또 좀 얘기를 좀 해보고 싶네요. 음, 일단 코인베이스 차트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음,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많이들 투자하시는 종목이죠. 제 보시면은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 우상향을 하고 있죠. 어, 우상향을 하고 있는데 한 최근 한 이 주 정도, 요번 주까지 하면 이제 한 삼 주 정도의 하락이 좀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하락이 있었는데 어, 제가 봤을 때 엄청나게 큰 하락이라고 생각되진 않아요. 이제 고점 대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한 건데, 이더리움이 이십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이 한 십오 퍼센트, 한 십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 이거에 비하면은 굉장히 선방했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지금 코인베이스는 냉정하게 말해서 시장에서 그렇게 주목을 받고 있는 주식은 아닙니다. 음, 거래량만 봐도 알 수가 있죠. 거래량이 굉장히 처참한 상태고, 어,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결국에는 불장이 끝나지 않았다면, 어, 거래소가 망할 수가 있는가? 음, 그것도 미국 최대 거래소인데 이게 망할 수 있는가? 어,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어, 결국에는 이제 불장이 되게 되면은 코인베이스도 더 큰 상승을 할 수 있다. 어, 이렇게 보고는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조금 매력도의 관점에서는 어, 예전보다는 확실히 조금 떨어진 거는 사실이에요. 어, 아무래도 이제 시장에 관심을 조금 많이 못 받고 있고, 어, 알트코인이 조금 더 낫다라는 생각은 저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공격적으로 이제 CONL 물량을 늘려 나가지는 않고 있고요. 어, 일단은 alt를 위주로 좀 보고 있다. 어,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한번 볼게요. 마이, 마스 이제 많이 투자를 하시는데, 저는 뭐 사실 마스를 그렇게 좋게 보지는 않습니다. 마스는 이렇게 여기서 일단 한번 어느 정도 설거지가 끝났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후로 계속 이제 좀 내려가고 있는데 추세가 굉장히 좋지 않죠. 어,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전형적으로 우하향하는 채널을 보여주고 있고, 별로 좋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땐. 어, 그래서 마스는 저는 뭐 투자할 생각이 전혀 없다. 어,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어, 근데 뭐 이게 얘가 뭐 올라가지 못하냐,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 올라가지 못하는 건 아닌데, 어, 조금 올라가는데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 어, 워낙 여기서 이제, 어, 수많은 개미들이 좀 들어왔어요. 이때. 어, 이때 좀 어느 정도 픽 정점을 찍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좀 별로라고 생각한다. 마스는. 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얘도 좀 올라갈 수 있는데 좀 올라가려면 좀 시간이 걸린다. 어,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어, 이더리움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더리움은, 어, 굉장히 큰 좀 하락이 좀 나왔죠. 하락이 나왔는데 그래서 좀 지지를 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주식이다 보니까 조금 그 끊겨져 있는 차트잖아요. 그래가지고 트레이딩 view를 보면서 좀 얘기하겠습니다. 네, 요건 이제 이더리움의 이제 일봉 차트인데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렇게 하락을 한 게 이제 이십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좀 했어요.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일 차 하락을 하고 좀 올라가는 모양새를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급락을 한 거죠. 어, 그래서 이제 두 번에 이렇게 큰 하락이 있었고, 그러고 나서 이렇게 어느 정도 좀 횡보를 하고 있다고 저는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일단은 지금 여기서 이제 큰 꼬리가 이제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 꼬리를 일단 깨지 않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꼬리를 깨지 않으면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매물대를 만들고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은 저는 사실 뭔가 그렇게 크게 걱정하고 있지는 않고요. 어, 굉장히 좋다. 어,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보시면 비트코인 사실 뭐 얼마 떨어지지도 않았죠. 어, 비트코인은 지금 엄청 조금 떨어졌어요. 어, 한 십사 퍼센트 떨어졌는데 떨어지고 나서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횡보를 하고 있어가지고 뭐 크게 뭐 문제될 거는 전혀 없고요. 음, 제가 봤을 때 그냥 갈 길 잘 가고 있다. 어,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지금 내년 초에, 어, 저는 어느 정도 이제 코인 시장을 떠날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요. 음, 과연 그게 어떻게 될지 잘은 모르겠는데, 어, 잘 투자가 됐으면 좋겠죠. 저도. 어, 그래서 다음 상황 보면서 또 투자를 좀 이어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저는 이제 내년 초에는 굉장히 많은 물량을 좀 정리를 하려고 그래요. 어, 이제 코인뿐만이 아니라 이제 미국 주식 레버리지도 좀 정리를 하고 굉장히 내년에는 보수적으로 좀 시장을 보려고 합니다. 내년에는 제가 굉장히 큰 위기가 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년까지도 공격적으로 하는 건 좀 오버지 않나, 어, 그렇게 생각이 돼서, 어, 그런 식으로 저는 좀 생각하고 있다는 거, 어, 알려드리고, 어, 다들 잘 투자하셔가지고, 어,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코미공티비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